안녕하세요. 사십 개의 엔트리 게임, 인공지능 게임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거미를 피해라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 작품을 미리 보겠습니다. 거미를 피해서 들꽃을 먹고 있고요. 들꽃을 모두 먹어야지 풀숲으로 돌아갈 수가 있습니다. 거미와 만난 경우에는 랜덤한 위치에서 다시 생기네요. 이런 식으로 풀숲에 숨기 성공하게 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오늘 만들 작품을 계획해 보겠습니다. 무당벌레는 화살표 키보드를 이용해서 제어할 거고요. 무당벌레는 거미와 닿은 경우에는 랜덤한 위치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당벌레는 들꽃을 모두 다 먹은 후에 풀숲으로 숨어야 게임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거미는 복제 기능을 사용해서 무작위 위치에서 나타나고 무당벌레를 향해서 계속 이동하게 만들 것입니다. 노란 들꽃은 무당벌레의 먹이로 무작위 위치에서 나타나고 거미와 아, 무당벌레와 닿은 경우에는 사라지면서 들꽃의 개수를 감소시키는 기능을 추가해서 게임이 종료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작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엔트리봇은 삭제하고요. 자, 오늘은 열네 번째 거미를 피해라 작품을 만들겠습니다. 배경인 풀을 추가하고요. 무당벌레, 두 번째 무당벌레를 추가할게요. 거미, 들꽃 중에 네, 노란색 사라지는 풀꽃인데요. 네, 묶음 사라지는 풀꽃을 총 다섯 개의 오브젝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적절한 위치에 풀꽃은 숨기 위한 이 오른쪽 하단에 놓을 거고요. 네, 풀꽃은 적절한 위치, 이제 거미와 무당벌레도 적절하게 좀 사이즈를 조절해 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풀꽃을 몇 개 생성을 해야지 게임이 종료될지를 저장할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변수를 네, 들꽃의 개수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추가해 두, 줄 거고요. 어, 게임이 종료됐을 때 다른 오브젝트에게 신호를 보내기 위해서 신호, 게임 종료라는 신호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무당벌레에서는 배경음악뿐만 아니라 만났을 때 그리고 중간중간 효과음을 발생시켜주기 위해서 소리 추가하기에서 필요한 소리들, 만화를 해서 만화 같은 충돌, 네, 중간에 부딪혔을 때, 그리고 잘잘잘이라는 효과음으로 배경음악이 될 수 있도록 추가해 줄 거고요. 반짝반짝으로 검색해서 반짝반짝 빛나는 삶, 네, 이렇게 중간에 효과음 세 가지를 네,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당벌레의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하기 안에서 화살표 네 개의 화살표가 눌렸을 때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복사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네 개의 조건 블럭을 넣고요. 단단해서 뭐 특정 키가 눌렸는지 음, 위쪽 화살표 먼저 할게요. 위쪽 화살표, 그 다음 아래쪽 화살표 먼저 하면 위아래의 움직임은 우리 어, 요 방향을 이렇게 바꿔준 다음에 어, 이동 방향이라는 음, 이동 방향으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방향을 정하기를 가지고 온 다음 위쪽으로 가기 위해서 네, 영 도로 방향을 정해주고 이동 방향만큼 움직이기 한 네, 이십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아래 방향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네, 정하기 방향을 정하기를 가지고 온 다음에 이번에는 백팔십 도로 정하고 이동 방향으로 이만큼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을 때 위쪽, 아래쪽 예, 움직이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하니까 머리 방향은 제대로 바뀌는데 이동 방향이 바뀌지가, 이동 방향이 보면은 좌우로 움직이고 있어요. 자, 이 이동 방향과 방향이 맞지 않아서 저는 수동으로 이동 방향을 방향과 일치시켜서 움직이게 하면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 방향과 방향, 화살표가 이동 방향이고요. 동그라미가 가지고 있는 방향입니다. 그걸 일치시킨 후에 나머지 이제 좌우로 움직일 수 있도록 왼쪽 화살표, 오른쪽 화살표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방향을 정해주고 이동 방향으로 이동시켜주는 동일한 코드들을 네, 네 개의 블럭에 넣고요. 방향은 이백칠십 도가 되고요. 조금씩 이씩 옮겨주고 여기는 구십 도가 되고 이동을 이만큼 옮겨주게 되면 자, 상, 하, 좌, 우로 이동 방향과 방향을 맞춰준 후에 이렇게 코드로 이동을 시켰습니다. 우리가 소리에서 배경음악을 추가해줬기 때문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가 한 번 더 가지고 오고, 어, 소리에 추가했던 잘잘잘이라는 배경음악을 소리에서 네, 잘잘잘 배경음악을 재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이 조금 길어서 반복하지 않고 한 번 정도 할 동안에 네, 모든 게임이 종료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게임이 이제 종료되는 조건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무당벌레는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요 복제되는 들꽃을 먹을 거고요. 중간에 거미를 만나면 중간에 네, 랜덤한 위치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요 기능을 또 시작하기 버튼이 클릭이 되었을 때 검사할 수 있도록 계속 반복하면서 특정 조건에 닿았을 때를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미가 계속 쫓아오게 되니까 거미와 닿은 경우를 처리하겠습니다. 거미와 닿은 경우면 이제 랜덤한 위치에 다시 무당벌레를 시작시켜 줄 수 있도록 엑스, 와이 위치로 이동하기, 계산의 무작위 수를 가지고 와서 네, 엑스, 와이 값을 랜덤한 위치 마이너스 이백에서 플러스 이백 정도, 마이너스 백삼십에서 백삼십 정도로 무작위수로 이동해 주고요. 어, 소리를 추가해 놨기 때문에 만화 같은 충돌을 네, 재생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거미와 닿은 경우 하나 처리해 줬고요. 이번에는 게임이 종료되는 것도 이 무당벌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뭐뭐라면 게임이 종료되는 조건을 걸어주는데요. 묶음 수풀에 도착을 했을 때 종료를 시킬 건데요. 이거는 뭐뭐에 닿았는가, 묶음 수-, 사라지는 수풀에 닿은 경우와 그리고 모든 들꽃을 다 먹고 와야지만 이 게임을 종료시킬 수 있는데 모든 들꽃을 다 먹었는지 판단은 우리가 만들어놨던 들꽃 개수라는 변수값이 자, 영과 모두 다 먹어서 영이 땅 되는 순간, 이 두 순간이 동시에 이루어져야지만이, 네, 그리고라는 조건으로 묶여야지만이 게임을 종료시킬 수 있습니다. 소리 효과를 재생을 해주고요. 이번에는 네, 반짝반짝 빛나는 소리음을 재생을 해주고 이제 결과를 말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거미를 피해 숨기 성공이라고 이 초 동안 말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다른 오브젝트들도 멈출 수 있도록 미리 만들어 놨던 신호를, 게임 종료 신호를 보내고 이제 모든 코드를 멈춰서 게임을 종료할 수 있는 것도 무당벌레에 모두 코드를 입력을 해놨습니다. 무당벌레에는 이렇게 움직임을 제어할 수 있는 코드와 그리고 음, 배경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코드, 그리고 게임을 종료했을 때 어떠한 조건식에 걸렸을 때 종료되는지 코드를 모두 입력을 해놨습니다. 자, 이제, 이제 거미를 코딩해 보겠습니다. 거미도 시작하기 버튼이 클릭이 되었을 때 일단 공격을 할 수 있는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복제 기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계속, 어, 너무 많이 복제가 되면은 게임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특정 개수 세 개만 복제를 해, 해서 무당벌레를 공격하겠습니다. 자신의 복제본을 세 개만 만들고요. 이제 복제본은 항상 만들고 나면 복제본이 생성되었을 때라는 이벤트가 발생이 되고 여기에 위치나 혹은 이제 뭐 코드 같은 것들을 입력을 할 거예요. 그래서 무당벌레 쪽을 이제 바라보면서 무당벌레를 향해 이동하겠습니다. 그래서 움직임에 모모 쪽으로, 모모 쪽 바라보기. 아, 무당벌레를 향해 가야 되기 때문에 무당벌레 쪽을 바라보고요. 그리고 이동 방향으로 뭐뭐만큼 움직이게, 이미 벌레들은 이미 무당벌레를 다 향하고 있기 때문에 이동 방향으로 랜덤한 속도로, 자, 랜덤한 속도로 그리고 영 점 오에서 일의 무작위 수만큼 움직여서 무당벌레를 쫓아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동작을 볼까요? 자, 오, 지금 동작을 안 하네요. 왜냐면 이동에 대한 건데 한 번만 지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흐름에서 얘야 이동할 때는 계속 반복해서 자, 무당벌레 쪽을 바라보면서 자, 무당벌레가 이동하니까 무당벌레 쪽을 바라보면서 계속 이동해라 라고 했고요. 이제 복제본도 같은 위치에 계속 생성이 되니까 똑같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 위치를 특정 위치로 이동하게 했을 때 무작위 위치에서 이동할 수 있도록 네, 값을 설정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여기도 마이너스 이백에서 이백, 여기는 마이너스 백삼십에서 백삼십으로 랜덤하게 이동하고요. 자, 이렇게 쓰면 거미가 무당벌레를 향해서 이동을 하는데, 네. 자, 거미가, 원본 거미가 남아있네요. 원본 거미는 이 복제의 원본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숨겨, 모양을 숨겨놨다가 실질적으로 위치를 잡고 그 다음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무당벌레도 랜덤한 위치에서 생성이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아이고 마이너스 이천으로 가 있어서 네, 화면 밖으로 막 나가 있었네요. 자, 이렇게 하면 네, 이렇게 피해 다니고 네, 들꽃을 이제 먹고 숲으로 오는 기능을 네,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들꽃 개수를 제어를 해보도록 할게요. 들꽃을 클릭한 다음에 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 들꽃 먹어야 되는 들꽃 개수는 우리는 오 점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수에서 정하기 다섯 개는 먹어야 한다 하고 어, 이 들꽃 역시 복제 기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원본은 숨기고 어, 특정 개수만큼 우리가 먼저 선언해 놨던 들꽃 개수만큼 반복하면서 자신의 복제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복제본이 만들어진 후에 숨겨놨던 모양을 짠 보이고 이 들꽃 역시도 어, 오늘 자주 나오네요. 랜덤한 위치 그리고 계산해서 무작위 위치. 자, 화면 끝에서 화면 끝 마이너스 이백에서 플러스 이백, Y는 마이너스 백삼십에서 플러스 백삼십, 살짝 화면 안쪽 테두리에서 생성될 수 있도록 위치를 지정을 하고요. 이 들꽃은 자, 움직이는 것은 아니지만 무당벌레와 닿았을 때 감 점수를, 들꽃의 개수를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자, 계속 반복하면서 내가 지금 무당벌레와 닿았는지를 검사를 하고 무당벌레와 닿은 경우에는 들꽃 개수를 하나씩 감소시켜 주고 만약에 닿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은 이제 사라지도록 이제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꽃을 다 먹었고요. 자, 모두 먹게 되면은 들꽃 개수가 영이 돼서 짜잔, 피하기 성공하면서 게임이 종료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 거미의 개수와 혹은 들꽃의 개수를 좀 더 조정을 해서 좀 더 재미있는 게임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친구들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